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 영상의 댓글로 저희 영상을 굉장히 애독해 주시는 분이 계셔서 Felo라는 것에 대해서 다루어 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혹시 관계자이신가요? 이렇게. 왜냐하면 제가 젠스파크를 소개하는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예, 그래서 혹시나 회사 관계자신가요? 하니까 아닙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예, 일본에서 만든 것 같더군요. 호불호가 걸리는데 지금 보시면은 또 다른 구독자분께서도 우리 가족 회원께서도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런 점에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무료로 쓰는데 쓸 수 있는 것은 다섯 개, 하루에 프로 검색을 다섯 개 할 수 있어요. GPT 포 Omni, 그리고 유료 버전, 유료 버전으로 이제 클로드 삼 점 오 소넷, 오픈 에이아이 미니, 오원 미니, Gemini 일 점 오 프로, 라마 삼 점 삼, 칠백억 개 모델, 이렇게 다섯 개 모델을 쓰고, GPT 포 Omni는 하루에 다섯 개 무료로 주고, 파일 분석에서는 매일 세 개, 그리고 파워포인트는 하루에 세 개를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이렇게 논문을 트리 구조의 코딩 정확도 향상이라는 걸 가지고 해봤습니다. 해보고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었어요. 만드니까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문서를 다운로드 해서 보면은 피피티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쇼에서 슬라이드 쇼를 이렇게 하면은 음, 이런 형태로 만들어줘요. 근데 이게 페이지 수를 이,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서 그런데, 아, 역시 일본 스타일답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단순하게 해서 장수가 간단한 논문인데 약 스물다섯 장, 스물두 장 정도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기반 설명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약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우선 그런 느낌이 들었고, 똑같은 내용을 제가 감마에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론 감마, 감마는 지금 현재 트리 구조의 학습 기법을 사용을 하면은 코딩의 정확도가 약 한 이십육 퍼센트 최대 높아진다는 최신 연구 논문 결과를 제가 분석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데요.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을 하죠. 그럼 파일로 올린 겁니다. 파일로 올려서 이 단점은 있어요. 저건 백이십 페이지까지 최대 만들어 준다고 하는데 요거는 삼십 페이지까지입니다. 유료 버전인 경우에 삼십 페이지까지, 아, 더 늘었네요. 이게 육십 페이지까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십 페이지였는데 육십 페이지까지 늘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십 페이지 정도로 해서 하고 보존, 생성, 응축, 이 생성이죠. 그리고 보통 상세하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미지는 아, Flux Ultra Pro mode 가장 강력한 거죠. 지금 현존하는. 그래서 계속해서 스무 장 정도로 해서 한번 빨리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하는 거니까 생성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 이걸 유료 버전으로 구독하기가 좀 그래요. 십오 달러 정도를 줘야 되는데요. 요금을 업데이트 하면은 십오 달러를 줘야 됩니다. 월간 구독인 경우에. 그래서 이걸 영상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십오 달러를 내는 거는 조금 저거 해서 무료 영구적인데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하루에 다섯 회 전문 검색과 매일 삼 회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무료로 어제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이 엘엠 스튜디오 같은 로컬에서 설치를 하면은 여-, 영원히 무료죠. 영원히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물론 피피티는 생성이 되는 게 아닙니다만은 여러분들께 이 Felo에 똑같은 거죠. 지금 Outcome Refining Process 이렇게 해서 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일을 올리고 refining, 이거 오피스네요. 논문을 이제 올리고 업로드를 하고 프레젠테이션으로 하는데 보존으로 하고 출력 언어를 제가 한국어로 설정을 안 하고 그냥 디폴트 값으로 해버려서 그렇습니다. 네, 한국어로 하고 이미지 이렇게 한 다음에 이십 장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형식에서 기본은 웹페이지로 할 수 있고 문서로도 할 수 있고요. 이미지인데 여기에서 음, 막 깔끔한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전문가 얇게 어두운 화려한 이런 형태가 있죠. 그래서 좀 민트 느낌이 나는 이런 형태로 하겠습니다. 보기 좋게. 저는 여-, 영상 제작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용도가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용도가 판연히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기 이전에 한번 보셨으니까 최대 백이십 장까지 해준다 그래요. 장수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내-, 내용을 가지고 요약을 해서 이렇게 트리 구조의 코딩 정확도 향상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했는데요. 내가 젠스파크에다가 한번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교차 검사가 있죠. 이 멀티 에이전트 기능에 가면은 일반 채팅과 이미지 생성 번역이 있고 고급 에이전트에서는 교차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 교차 검사가 Autopilot check인데요. 크로스 체크입니다. 크로스 체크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활용을 해서 물어봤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기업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대기업에서 기업에서 기획조정실도 담당을 오래 했었고 법제 부분도 관할 내에 데리고 있었기 때문에 뭐 다양한 분야를 했었는데 대표를 하면서도 이런 피피티 자료 같은 경우를 보기도 하고 많이 보고를 받는 입장이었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회사에서 Felo와 에이아이와 같은 곳에서 만든 영업 기밀이 담긴 피피티를 사용하는 것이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약 백이십사 개의 출처를 검토한 후 분석 결과 Felo 에이아이와 같은 서비스에서 만든 영업 비밀이 포함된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사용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결론이 도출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께 인공지능으로 인한 슬라이드는 감마는 사용하는 목적이 다릅니다. 저는 영업 비밀이 전혀 없는 부분을 작성하는 거고, 또 이미지라든가 영상 제작을 콘텐츠를 하는데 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한번 사용을 해 보시라고 추천을 드렸고, 지금 현재는 감마도 제가 쓸까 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또 엠에스 삼백육십오 패밀리를 쓰고 있는데 여섯 명이 쓸 수가 있어요. 엠에스를. 근데 파워포인트 기능, 인공지능 코파일럿 기능이 내년부터는, 올해부터는 의무적으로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가격을 인상하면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로이터의, 로이터가 보도한 증거예요. 로이터 통신에서 이걸 연구한 건 아니죠. 영업 비밀이 포함된 에이아이 생성 도구를 사용하면 사람과 컴퓨터 간의 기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영업 비밀이 파괴된다고 명확히 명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해당 진술에 함축된 허용 가능성과 직접적으로 모순됩니다. 또 이렇게 엘엘피 증거는 에이아이 시스템을 사용할 때 비밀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음을 강조하며 이를 더욱 뒷받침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냐면은 이 인공지능 툴을 가지고 특히나 로컬에서 하는 게 아니고 자체적인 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면은 인공지능을 가지고 잠깐 실수를 하면은 영업 기밀이나 어떤 개인 신상 정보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노출된, 예를 들어서 영업 기밀이 전혀 없다고 볼 수도 없죠. 회사 기업 측면에서는. 그런 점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는 기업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했었고, 특히 기획 업무를 오래 했었고, 그 다음에 경영을 해본 사람으로서는 이 인공지능 툴을 가지고 기업에서 사용하는 것은 저는 별로 찬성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초안을 잡기 위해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초안 같은 것을 잡는 경우에는 템플릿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굳이 인공지능을 사용을 안 하셔도 된다는 게 저희 입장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만들어진 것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슬라이드 쇼인데요. 슬라이드 쇼 설정에서 웹 형식으로 하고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잘 보이시죠? 근데 이 논문의 주용에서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나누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잘게 잘게 축소지향의 민족, 이어령 박사님 나왔지만 잘게 잘게 썰어서 세분화시키는 걸 좋아해요. 근데 내용물을 설명하기가 너무 단조롭다는 거예요. 뭐 이거 그림만 쫙 있고 이거 글자 몇 자 적어놓고 페이지 수를 늘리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러면은 제가 보고받는 입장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보고받는 입장이라면 짜증날 것 같아요. 뭐 장수만 채워서 공부 못하는 학생이 장수만 늘려놓는다는 느낌?
뭐 그런 느낌입니다. 뭐 무료니까 써보시는 거는 관계가 없어요. 근데 저는 이걸 무료로 쓰더라도 무료로 쓰면은 유료만큼은 파워풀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장수가 많은 게 꼭 능사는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프레젠테이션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홈으로 가서 예를 들어서 이것을 프레젠테이션을 하지 말고 공유를 해서 내보내기를 하는데 이 다 피피티로 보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에서 여기에서 사이트에 게시해서 사이트로 변환을 합니다. 그러면은 사이트에 게시, 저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사이트 보기로 가면은 이제 웹페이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콘텐츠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로 당기고 밀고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구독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지금 보시듯이 제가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조금 전에 보셨듯이 여기는 내용물이 너무 빈약해요. 내, 내 느낌에는 그렇습니다. 내용이 중요한 거잖아요. 내용이. 와, 백이십 장을 만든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설명이 있어서 보면은 이렇게 바로 볼 수가 있어요. 내용을 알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는 겁니다. 뭐 내가 감마의 영업사원도 아니고 Felo의 부정적인 사람도 아닙니다. 이렇게 이를 내용물을 보시는 게 중요하죠. 거기는 줄 한 줄 뭐 요, 요, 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감마에서 한 장을 만들면은 이걸 쪼개서 한 열 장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방식으로 하면은 이 감마의 한 장을 감마의 한 장을 가지고 감마의 한 장을 가지고 다섯 장, 여섯 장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내용물을 제대로 추출을 해서 내용물을 피피티 여러분들한테 동시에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내용물을 추출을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내용물이 없다는 거예요. 내용물이. 그게 한계라는 겁니다. 파, 파일을 하나 올렸는데, 논문을 하나 올렸는데 빼내는 것 없이 그냥 줄로 따지면은 한 페이지 분량도 안 되는 양을 지금 가지고 나온 거잖아요. 이게 보세요. 그, 글, 글자 뭐 한 짤막한 두 줄에 다 채워놓고, 이거는 피피티로서의 저는 가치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이거는 피피티로서의 가치가 저는 제가 보기에는 없다고 보는 거예요. 이거 한 장 정도 분량이면은 저기에서 한 열 장은 만들지 않겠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한테 뭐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용이 들어 있어야 되는데 내용이 없어요. 내용을 다 빼먹고 그냥 짤막짤막하게 뭘 설명을 하는 건지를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감마도 무료 버전을 쓰더라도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장수가 좀 제한이 돼 있고 이 정도지 이렇게 차이가 극명하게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 저도 무료를 쓰다가 유료를 썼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Felo에 대한 첫 제 냉정한 소감 리뷰를 말씀을 드리면은 나는 가치가 없다고 보고, 기본적으로 이런 피피티, 소위 말해서 어, 특히나 이런 쪽에서 영업 비밀이 필요하고 기밀 자료가 있는 것은 로컬에서 사용하시는 파워포인트를 불편하더라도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지 굳이 이걸 쓸 필요는 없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무료 버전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쓰실 수가 있어서 감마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기업에서 쓰라고는 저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 예, 제가 써보고 써보지도 않고 갖다 말씀을 드리면 좋다 나쁘다 하는데 여러분들께 그 결과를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결과를 그대로 보여드리고 똑같이 보여드리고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논문을 가지고 뭐 워크샵을 하거나 할 때는 전혀 관계가 없잖아요. 기밀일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느껴보시면 되죠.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공유를 해서 내보내기를 하면은 피디에프나 파워포인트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에서 피디에프로 내보내도 되고 파워포인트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파워포인트로 내보내서 편집하시면 돼요. 이걸 무료 버전으로 써가지고 감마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걸 더 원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피피티에 내보내면은, 그래서 저는 호불호가 갈리겠지만은 저는 솔직하게 아니라고 보는 거고요. 무료 버전으로 쓰는 경우에는 사용량이 이, 여러분 보셨지만은 무료인데 이거 쓰면은 하루에 다섯 번 뭐 세 번 이러기 때문에 글쎄요. 지금 그 보, 보시면은 이게 이제 감마에서 내보낸 거예요. 감마에서 내보낸 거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이것도 감마에서 피피티를 내보내면 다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여드리지는 않았는데 제가 사이트로 했기 때문에 감마에서는 기본적으로 이거를 피피티로, 이건 사이트로 지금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편집을 하실 수도 있고 다양하게 이렇게 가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업 비밀이 아니고 그냥 발표하거나 단순한 내용 보고 같은 경우는 이 감마 무료 버전을 쓰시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고요. 뭐 매일 피피티를 만드시는 건 아니잖아요. 뭐 일주일에 한두 번 만들어도 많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저는 무료니까 써보시는 건 자유인데 저는 다양하게 쓰는 젠스파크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거의 무제한으로 쓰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이 일본 사람들이 만들었다고 하는 이 부분, 어, 이 부분 내용을 제가 이 실험적인 부분, 심층 추론 뭐 이런 다양한 건 아니지만 파이, 파워포인트 생성과 주제 모음에서 원클릭 정보 수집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일본 사람이 만든 만큼 조금 섬세하다는 느낌은 드는데 파워포인트에서는 보셨지만은 너무 잔망스럽다. 막 그런 게 제 솔직한 보고를 해보기도 하고 보고를 평생 많이 받아보기도 했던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아니다. 그래서 저는 벌써 십오 년 전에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전에도 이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피피티를 작성할 때 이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보고 받는 입장에서 보면은 설명이 없으면은 메모를 다 해야 돼요. 보고받는 상급자가. 물론 피피티는 이렇게 하고 다시 설명이 붙은 자료를 더 주시는 경우도 생기겠죠. 근데 그런 경우는 별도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보고자가 보는 용, 발표하는 용. 그래서 저는 텍스트 위주의 장식을 하지 않는 텍스트 위주의 내용물 중심의 위주로 파워포인트를 만들라고 합니다. 이쁘게 만드는 구조에 대해서는 아예 시, 실용적이지가 않아서 그거는 만들어 봐야 이쁘게 보여봐야 내용물하고 본질의 차이가 없잖아요, 내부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만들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떠신지는 모르겠는데 뭐 다 각자 생각이 틀리겠지만은 리뷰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선은 인공지능은 기업에서는 써서는 안 된다. 그리고 파워 템플릿을 갖다가 구할 수 있는 데는 굉장히 많다. 조금만 찾아보시면은 무료로 널려 있다라는 거거든요. 뭐 카페라든가 피피티를 파워포인트 카페라든가 이런 데 가면 널려 있는 게 템플릿이고, 그 다음에 인공지능의 기능에 대해서는 뭐 이거는 하루에 다섯 번 쓰는 거니까 큰 의미가 없어요, 쓰셔도. 그런데 저는 이 교차 검사 기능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저는 젠스파크나 아니면은 다른 무료 툴, 또 어제 설명을 바로 드렸던 이 포 옴니급으로, 옴니급의 포 옴니급인데 로컬에서 잘 돌아가는, 보시면은
실제로 제대로 사용을 할, 굉장히 속도도 느리고 실제로는 사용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무한대로 쓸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피피티를 기업 측면에서 쓴다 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고요. 추천하지 않고, 그 다음에 개인용으로 뭐 취미로 해서 이렇게 샘플로 써보겠다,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전문적으로 쓰기에는 내용물을 너무 많이 빼먹어요. 냉정하게 평가하면은 내용물을 다 없애버렸잖아요, 피피티가. 그런 부분에서 피피티 백이십 페이지짜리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예, 오늘 제가 구독자분 두 분의 요청에 의해서 이 Felo라는 백이십 페이지짜리 만드는 엘엘엠 에이전트의 에이아이 에이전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일본 사람이 싫기 때문에 이렇게 반대하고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내용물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저의 개인의 의견을 말씀을 드리면은 Felo를 그냥 재미삼아서 써보시는 거는 모르겠는데 내용물이 저렇게 다 삭제가 되면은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본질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장수만 늘리는 건 의미가 없다. 그래서 Felo는 장수만 늘리는 것 같다. 일본 사람의 특유의 그 섬세함, 쪼개기, 나누기 이런 특성이 그대로 이 Felo에 반영이 된 것 같다는 생각, 그걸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또 다른 유익한 내용, 정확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또 댓글에 보시고 다른 인공지능 툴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리뷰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면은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오늘과 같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솔직한, 그리고 오랫동안의 사회 경험과 보고도 해보고 보고도 많이 받아봤던 사람으로서의 입장에서 저의 의견을 같이 함께 공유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